안녕하십니까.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일 한아시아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먼저 오늘의 뉴스 소식입니다. 신라 면세점은 태국 푸켓 시내에 약 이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신라 면세점 푸켓점을 열었다고 이십일 밝혔습니다. 싱가포르 창이 국제공항, 마카오 국제공항 등 공항 면세점을 중심으로 해외 면세점을 운영해온 신라 면세점의 첫 해외 시내 면세점이며 주요 관광지인 푸켓타운에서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푸켓점에는 사백여 브랜드가 입점했다고 전했습니다. 신라 면세점 측은 해외 시내 면세점을 늘려 현재 십오 퍼센트 정도인 해외 사업 매출 비중을 더욱 높일 것이라고 밝히며 푸켓점에 이어 내년 초 일본 도쿄 신주쿠의 다카시마야 백화점에도 시내 면세점을 열 계획이라고 알렸습니다. 지난 십칠일 방콕 시내에 있는 주태국 한국대사관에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청록색 치마에 분홍색 저고리 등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이들은 수학 여행길에 나선 태국 북동부 마하사라캄주 마하사라캄대 한국어학과 이 학년 학생들입니다. 마하사라캄대 한국어학과 학생들이 주태국 한국대사관으로 수학여행을 온 것은 올해로 꼭 십 년째인데 한국 여행이나 유학을 꿈꾸지만 여건이 허락하지 않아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학생들이 태국 내에서나마 한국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박 삼일간의 일정으로 대사관과 한국문화원 등을 둘러보고 한국어 전공자의 진로 문제 등에 관해 대사관 측이 마련한 강의를 들었으며 맛있는 한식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마하사라캄 대학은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교양 과목으로 한국어를 채택했고 이천오 년에는 한국어 전공도 개설했으며 현재 이 대학에서 한국어를 전공하는 학생은 삼백여 명에 이른다고 전했습니다. 태국의 주요 뉴스입니다. 차차이 농림협동부 장관은 지난 구일부터 한국이 태국의 냉동닭을 재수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 조류 독감으로 인해 태국의 냉동닭을 십이 년 동안 수입 금지했었으나 지난 구일 재수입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태국 전국에 있는 쉰세 곳의 조류 가공 공장 중 열두 곳은 한국으로 냉동닭의 수출 허가를 받았으며 앞으로 이 년 안에 태국의 냉동닭은 한국으로 사만 톤 정도 수출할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태국 공군은 피사눌룩주 시민들에게 이불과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태국 공군은 피사눌룩주에 위치한 반삼랑 학교를 방문해 십오 일부터 십팔 일까지 시민들에게 건강검진, 치아검진, 무료 이발 등 다양한 서비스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태국 북부에서는 온도가 계속 내려가 시민들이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 이불을 제공했으며 아이들에게 장학금도 제공했다고 알렸습니다. 태국 관광청은 관광 촉진을 위해 타이항공과 함께 새로운 비행 노선인 푸켓 프랑크푸르트의 신규 노선을 취항했다고 밝혔습니다. 유타삭 태국 관광청장은 이번에 취항한 비행 노선은 독일인 관광객뿐만 아니라 오스트리아, 벨기에, 그리고 네덜란드 등 유럽 관광객들이 태국의 유명한 관광지 푸켓으로 편하게 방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작년에는 칠십사만 육천백삼십오 명의 독일인 관광객이 태국을 방문했으며 지난 이천십사 년 대비 삼 점 육칠 퍼센트 늘어나 사백칠십육억 오천팔백육십육만 밧의 수입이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카이디 애플리케이션 개발자 티와 씨가 애플리케이션에서 나눔 카테고리를 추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티와 씨는 카이디 애플리케이션에서 이용자들이 본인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기부하고 싶다는 의견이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눔 카테고리를 추가했고 사용하지 않는 의류, 전자제품, 기구 등이 있으면 나눔 카테고리에다가 사진과 글을 올리고 가격은 영밧이라고 올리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주변 국가 한인 소식입니다. 포니정 재단이 베트남 장학지원 사업을 펼친 지 올해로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포니정 재단은 지난 십팔 일 베트남 호치민 국립대학에서 베트남 장학지원 십 주년 기념식을 열어 학부생 서른 명을 포니정 베트남 장학생으로 선정하고 장학증서를 전달했다고 이십일 일 밝혔습니다. 재단은 이에 앞서 십칠 일 하노이 국립대학에서도 장학생 서른 명에게 장학증서를 전달했습니다. 김철수 이사장은 졸업생들이 재단과의 인연을 잊지 않고 한자리에 모여 후배를 격려하는 모습이 아름답고 원대한 꿈을 갖고 끊임없이 도전해 정세영 명예회장의 혁신과 도전 정신을 이어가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오디션 모바일이 대만에 이어 인도네시아에서도 서비스됩니다. 한빛소프트는 지난 십팔 일 부산에서 열린 국제게임전시회 지스타 이천십육에서 인도네시아 퍼블리셔인 피티 메가서스와 오디션 모바일의 현지 퍼블리싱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일 일 발표했습니다. 조인식에는 김유라 한빛소프트 대표와 에바물리 아와티 피티 메가서스 대표가 참석했습니다. 클럽 오디션이라는 제목으로 현지 서비스될 오디션 모바일은 지난 칠월 대만에 출시돼 음악게임 매출 일 위에 오르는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국내 개발사 블루게임스가 개발을 맡았습니다. 삼성전자가 갤럭시 노트 세븐을 대체하기 위해서 갤럭시 에스 세븐 엣지 마케팅을 강화하는 가운데 말레이시아에서 기어 브이알을 무료로 주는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기어 브이알은 국내에서 지난 상반기 갤럭시 에스 세븐과 갤럭시 에스 세븐 엣지가 출시될 때 삼성전자가 예약 판매 고객에게 무료로 증정했습니다. 외신 샘모바일은 십구 일 삼성전자가 말레이시아에서 갤럭시 에스 세븐 엣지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며 선착순 오천 명의 고객에게 기어 브이알을 제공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삼성전자는 갤럭시 에스 세븐 엣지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 갤럭시 노트 세븐에 새로 등장했던 블루 코랄 색상을 에스 세븐 엣지에도 적용해 출시합니다. 다음은 한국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필로폰과 대마 같은 마약을 거래한 사람들이 여섯 달 만에 칠백여 명이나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경기 남부지방경찰청은 올해 오월부터 지난달까지 실시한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마약 사범 집중 단속에서 모두 칠백팔십오 명을 붙잡아 이 가운데 백팔십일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약 종류별로는 필로폰을 투약하거나 유통한 사람이 삼백육십여 명으로 전체의 절반가량을 차지했고 양귀비와 대마 관련 사범이 뒤를 이었습니다. 경찰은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일반인들도 어렵지 않게 마약을 접할 수 있다고 보고 단속을 더 강화할 방침입니다. 최순실 게이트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을 피의자로 입건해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 특별수사본부는 박 대통령이 최순실 게이트에서 각종 범죄 혐의의 상당 부분 공모관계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확보된 증거자료를 근거로 박 대통령이 최순실, 안종범 전 청와대 정책조정수석, 그리고 정호성 전 청와대 부속비서관의 여러 범죄 사실 가운데 상당 부분과 공모관계가 있는 것으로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헌법 팔십사 조에 규정된 현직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 때문에 박 대통령을 기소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뒷돈을 받고 부실 시공을 묵인하는 등 건설 현장 비리에 대한 경찰의 특별 단속에서 십 개월 만에 육천육백여 명이 적발됐습니다. 경찰청은 올해 일월부터 지난달 말까지 실시한 건설 현장 불법행위 특별 단속에서 육천육백여 명을 붙잡아 이 가운데 여든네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단속된 피의자 이천오백여 명보다 이 점 오 배 이상 증가한 것입니다. 범죄 유형별로는 건설 관련 자격증을 불법으로 주고받은 사람이 전체의 삼십구 퍼센트인 약 이천육백 명으로 가장 많았고, 저가의 저질 건축자재를 사용한 사람과 불법 폐기물 등 환경오염을 유발한 업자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경찰이 지난달 서울 오패산 터널에서 발생한 총격범 성병대 사건과 관련해 불법 총기에 대한 처벌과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청은 불법 총기를 만들거나 소지하는 경우 현재 최고 징역 십 년으로 돼 있는 형기를 최고 삼십 년으로 늘릴 수 있도록 관련 법 개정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총기 도난이나 분실 신고를 하지 않거나 허위 신고하면 현재는 과태료만 부과하지만 앞으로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최고 칠백만 원 벌금형에 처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사제 총기 같은 불법 무기신고 포상금을 현재 최고 삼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상향하고 관계 부처와 협의해 자진 신고 기간과 일제 단속도 연 일 회에서 이 회로 확대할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국제 뉴스입니다. 미국 동남부 여덟 개 주에 한 달 이상 이어진 산불로 서울 면적의 팔십 퍼센트가 잿더미로 변하면서 주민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테네시와 켄터키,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등 동남부 여덟 개 주에서 산불이 번져 약 사백팔십 제곱킬로미터의 임야가 불에 탔습니다. 이는 서울 면적의 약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소방관 육천삼백여 명이 산불 진화에 나섰으나 진화율은 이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 추세라면 지난 칠월 캘리포니아 중부에서 오백삼십사 제곱킬로미터를 태운 산불을 능가하는 최악의 산불 피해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 북부에서 열차 탈선 사고가 일어나 백 명 넘게 숨지고 백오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철도 관계자는 인도 북동부 파트나시에서 중부로 이동하던 사고 열차가 공업도시 칸푸르 남쪽 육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탈선해 객차 열네 량이 쓰러졌다고 전했습니다. 사고 현장에는 구조대와 주민들이 함께 열차 안에 갇힌 승객 수백 명을 구조하고 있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인도 철도청은 이번 탈선 사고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보호무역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중국이 주도하는 아시아 태평양 자유무역지대 에프티에이에이피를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시 주석은 페루 리마에서 열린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정상회의 기조연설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보호무역주의의 도전과 무역성장 정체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배타적인 무역협정은 옳은 선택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시 주석은 경제의 세계화는 모든 당사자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면서 에프티에이에이피의 설립은 아태 지역의 장기적인 번영과 관련된 전략 방안으로 확고한 결심을 갖고 밀어붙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 주석의 이런 입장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자의 보호무역 정책과 상반되는 것이어서 앞으로 미국과 중국의 치열한 주도권 다툼이 예상됩니다. 끝으로 대사관 공지사항 전해드립니다. 푸미폰 국왕 서거와 관련하여 태국 관광청은 일 년간의 국왕 애도 기간 동안 태국 방문 외국인 관광객들에 대한 권고사항을 발표하였습니다. 대부분의 태국인들은 애도의 표시로 검은색이나 흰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에게 이는 의무사항은 아니나 가능하면 공공장소에서는 단정하고 애도 표시를 존중하는 복장을 착용하기를 권고합니다. 관광객은 동기간 중 부적절하거나 무례한 행동을 삼가하고 관광 명소는 국왕의 장례의식이 거행되는 에메랄드 사원 및 왕궁을 제외하고 평상시와 동일하게 개방합니다. 또한 유흥장소는 애도 기간 중 영업 여부를 재고하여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기타 교통, 은행, 병원 및 공공서비스는 평소와 같이 운영됩니다. 최근 국제 택배, 세관 지체, 선물 발송 등 여러 가지 사유를 빌미로 송금을 유도하는 보이스피싱 유사 송금 사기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어플 등 에스엔에스상에서 맺은 친구로부터 택배가 발송되었다. 선물을 보냈다. 하지만 태국 세관에 동택배가 묶여 세관비 송금이 필요하다 등 다양한 사유를 들며 송금을 유도하는 사기 사건입니다. 송금이 된 이상 피해 복구나 수사가 매우 어려운 상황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방이 최선인 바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송금을 요청받은 경우 절대 송금하지 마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주태국 대한민국 대사관 영사과 공이 이사칠 칠오사공 당직전화 공팔일 구일사 오팔공삼 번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구인정보 소식 안내해드립니다. 하나투어 협력사 투디투어에서 함께 일하실 참신한 오피분을 구합니다. 모집 분야 패키지 담당 오피, 영어 또는 태국어 가능자 우대해드립니다. 삼십오 세 이하, 급여는 상담 후 절충합니다. 가족 같은 마음으로 함께 오래 일하실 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연락처 공팔오 칠팔오 일이이육 주상현 차장입니다. 치앙마이에 새로이 개원한 세종 한국어학교 치앙마이 캠퍼스에서 태국 학생들에게 우리말과 글, 우리 문화를 지도해 주실 한국어 선생님을 찾습니다. 지원 자격 한국어 교사 자격증 소지자, 한국어 교육 관련 또는 인문학부 전공이신 분, 만 삼십오 세 미만이신 분, 태국어 및 영어 능통자 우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메일로 간략한 이력서 등을 보내주시면 서류 전형 후 개별 면접을 진행합니다. 급여는 면접 시 협의합니다. 세종 정규교사의 경우 취업비자가 발급됩니다. 기타 문의는 이메일로 부탁드립니다. 포스코 타일랜드 채용 공고 통역 부문입니다. 소재지 차총사오, 웰그로공단, 방콕 출퇴근 차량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집 직종, 통역, 영업, 생산 관련입니다. 지원 자격 대졸 이상, 삼십오 세 이하, 태국어 능통, 읽고 쓰기 가능하신 분, 엠에스 오피스 사용 가능하신 분, 일 차 서류 전형, 이 차 면접입니다. 제출 서류, 이력서, 자기소개서, 졸업증명서, 어학증명서입니다. 이메일을 통해 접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스쿰빗 아속 근처에 새로 개업하는 일식 전문점에서 총관리 매니저 여성 두 분을 모십니다. 용모 단정하시고 태국 직원들 관리 및 전반적인 운영 경험이 있으신 분 우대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번호 공구이 칠팔오 이구이칠 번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에스 글로벌 방콕 지사는 다음과 같이 함께 일할 인재를 찾습니다. 같이 오래 함께 일할 수 있는 책임감 강하고 성실하신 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채용 직종 및 인원, 마케팅, 세일즈 부문 한 명입니다. 만 삼십삼 세 이하, 자격 요건 일어 상급, 태국어 영어 중상급, 일어 태국어 능력 필수입니다. 엠에스 오피스 활용 능력 우수하신 분, 근무 조건 방콕 사톤 지역, 일일 여덟 시간, 주 오 일 근무제입니다. 제출 서류, 이력서, 자기소개서, 최종학교 졸업 증명서 및 성적 증명서, 외국어 시험 성적 증명서 및 기타 자격증명 있는 경우에 한합니다. 일 차 서류 전형, 이 차 면접입니다. 이메일을 통해 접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구인정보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비즈니스 홍보입니다. 카타 비치 리조트 앤 스파 윈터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윈터 프로모션 이천십육 투숙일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블랙아웃 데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까지입니다. 화면의 요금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로프트 방콕 스쿰빗 십일 성수기 가격 할인 프로모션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에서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블랙아웃 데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서 이천십칠 년 일월 팔일까지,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팔일에서 이천십칠 년 이월 오일까지입니다. 화면의 요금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위스호텔 르 콩코드 호텔 스페셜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에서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프로모션이 진행됩니다. 화면의 요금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도라 투어 전화번호 공이 육육오 칠일칠일, 인터넷폰 공칠공 팔이육팔 육칠이육 번입니다. 방콕 골프 람루카 컨트리클럽 주말 오후 특별요금 안내입니다. 주중 스페셜 프로모션 그린피 일 인 천오백 바트 의무카트 이용 프로모션입니다. 주말 열두 시 이후 플레이 시 그린피 이천이백 바트가 아닌 천오백 바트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단 천오백 바트 프로모션은 의무카트 사용 조건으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주말 오후 기존대로라면 그린피 이천사백 바트 플러스 카트 플러스 캐디 비용 이용 시 삼천삼백 바트에 이용 가능하지만 프로모션 요금으로 이용하게 되면 그린피 천오백 바트 플러스 카트 플러스 캐디 비용 포함 총 이천육백 바트에 가능합니다.
방콕 돈무앙 국제공항에서 람루카 도로를 따라 동쪽으로 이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콕 공항에서 약 사십 분 소요, 방콕 시내에서 약 오십 분이 소요됩니다. 새로이 오픈한 일본 음식점 유타카에서 새로운 맛, 새로운 요리, 새로운 분위기를 즐겨보세요. 튜나 사시미 세트 A 삼천팔백 바트, 튜나 사시미 세트 B 이천오백 바트, snow crab 코스 이 인 오천육백 바트입니다. 스쿰빗 소이 십오 맨하탄 호텔 이 층입니다. 연락처 공이 공공육 사삼공이 공구이 칠팔오 이구이칠 번입니다. 이상 비즈니스 홍보를 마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의 부동산 정보 소식입니다. 수팔라이 프리미어 아속 삼십오 층 시나카릿 위롯대학교 방향입니다. 방 한 개, 욕실 한 개, 풀옵션입니다. 보증금 오만 바트, 월세 이만 오천 바트입니다. 연락처 공구팔 오공이 구칠오구 번입니다. 스쿰빗 삼십 탑 일 워터포드 콘도, 지상철과 백화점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수영장, 헬스장 시설 좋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임대 승계합니다. 내년 시월까지입니다. 사만 오천 밧입니다만 주인과의 친분으로 삼만 오천 밧에 살고 있습니다. 방 세 개, 매반방 한 개, 욕실 두 개, 가격이 싼 관계로 full furniture는 아닙니다. 보증금은 원래 칠만 밧이나 오만 밧에 해드리겠습니다. 연락처 공구이 팔육팔 육육육공입니다. 팔랑까오 룸피니 콘도 이사관계로 팔랑까오 룸피니 콘도 B동 십이 층에 있는 전망 좋은 방을 임대 승계합니다. 인덕션 빼고 전체 include입니다. 초고속 인터넷 월 사백오십 밧 별도 승계 가능합니다. 입주 가능 시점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오일부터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계약기간 이천십칠 년 오월 십칠일까지이고 이후에 계약 승계 가능합니다. 연락처 공팔구 공구팔 칠이이공 번입니다. 펫브리 로드에 있는 고급 콘도 프리미엄 one bedroom입니다. 보증금 한 달치만 받고 월 이만 오천 밧에 임대해드립니다. 도보 공항철도 십 분, 펫브리 엠알티 도보 칠 분, 후문 툭툭이 이용 시 비티에스 나나역까지 오 분 거리입니다. 툭툭이 매시 정각 삼십 분 운행합니다. 티비, 세탁기, 전자레인지, 에어컨 두 대, 기본 세트 전부 다 되어 있고 몸만 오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라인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인 아이디 에스오티 칠구팔이입니다.
콘도벨르 그랜드 라마까오 임대입니다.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센트럴 백화점 바로 뒤에 위치하고 있는 인기 많은 콘도입니다. 타 콘도들과 달리 상당히 면적이 넓은 유닛입니다. 엠알티 팔랑까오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마카산 에어포트 링크도 인근입니다. 가구 완비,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 두 개 수영장, 피트니스 등이 있으며 쇼퍼스몰이 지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임대 조건은 육 개월 임대 월 사만 오천 바트 플러스 두 달 deposit입니다. 조건 조율이 좀 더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최대한 조건 조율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처 공구공 구칠팔 일육일육 번입니다. 이상 부동산 정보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한아시아 보이는 라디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